안녕하세요. 바이크 타는 아빠입니다. 2025년 10월 말입니다. 여름에 더워서 안 탄다고 해서 한동안 안 탔던 와이프를 데리고 간만에 라이딩 나왔습니다. 오늘 와이프와 함께 네 번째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. 부산을 출발해서 칠포, 월포, 화진 해수욕장을 거쳐서 와이프가 가보고 싶어하는 포항의 보경사를 가려고 합니다. 와이프가 주말에 절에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둘이서 합의를 봤습니다. 라이딩도 하고 절에도 가고. 오늘 라이딩 시간은 7시간 반 정도 되고요. 거리는 대략 280km 정도 됩니다. 어제 출발 준비를 하다가 블루투스를 충전을 하는데 블루투스가 전원이 안 켜지더라고요. AS를 보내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오늘 둘이서 대화 없이 와이프만 음악을 듣고 가고 있습니다. 바다 어때? 바다 보고 있나? 블루투스가 없으니까 대화하기 되게 힘듭니다. 소리를 쳐야 돼요. 이갈이 닷 전망대입니다. 드라마 찍었네? 한지민? 최근에 한 건데? 여보 바위 봐봐. 사진 찍어줘?
이렇게 해갖고
어. 하나, 둘.
<laughs> 자기가 나하고 얼굴 안 나오니까 같이 한번 찍어보자. 오, 좋다.
머리 너무 크게 나온다. 봐봐. 하나, 둘.
얼굴을 철저히 가렸는데.
아는 사람한테 보내봐라. <laughs> 전경도 보내고 이래야지 와 하지. 둘이 머리만 나오는데.
아, 나 웃기라고.
<laughs> 이제 날씨가 점점 점점 맑아진다. 봐봐. 구름하고.
이제 선명해.
주행 중에 대화 안 되니까 안 답답하나? 나 엄청 답답한데?
그 대화를 안 하니까 아침에 잠이 오더라니까.
내하고 이야기하고 싶더나.
아, 짱나네.
<laughs> 월포 해수욕장입니다. 아, 경치 봐봐. 와, 뒤에 구름 봐봐. 저 뒤에. 아, 저기 구름 봐봐. 경치 좋지? 길도 이쁘잖아.
네.
어, 왼쪽에 능선 봐봐.
응. 산 이쁘지?
어,
우와, 이 봐봐. 와, 너무 이쁘지 않나? 아, 역시 해안도로. 여보 완전 내 그 박투어 간 그 느낌이다.
좋다고.
그러니까 길 자체가 차도 없고 조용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바다는 보이고
그러니까. 소나무길은 강릉이 더 좋은 것 같아.
강릉 그 느낌은 못 따라갈 것 같다. 거기 소나무하고 여기 소나무하고 좀 느낌이 틀리다. 화진해수욕장. 이제 여보가 보고 싶어하는 절로 가겠어요. 여기서 이제 돌아가면 돼요. 와, 구름 봐봐. 와, 보경사 산이 선명해진다. 와, 여보 소나무.
어.
아까 그 소나무보다 이 소나무가 더 이쁘다. 와, 이쁘다, 이쁘다. 오, 오, 터널, 터널. 와, 여름에 와도 정말 좋겠는데? 뭐 많지? 가게 엄청 많지? 보경사 입구입니다.
지금 통도사도 지금 그거 불빛 축제 하거든.
무슨 행사하는데?
그래, 그래.
아, 청소년 문화재 하네. 와, 이 소나무 봐봐. 아, 이 소나무가 오래됐다, 확실히.
천년고찰이라며.
저희 12시 50분부터 오프닝 공연.
와, 이 건물 억수 오래됐다. 이거 처진 거 봐봐.
지금 문 봐봐, 문 봐.
어?
문이 다 이렇게 틀어졌잖아.
어, 내려앉았는데? 적광전. 소나무 정말 대박이다, 이거. 와, 대웅전이에요. 소망들이 정말 많나봐요. 탑 위에 탑이네요. 여기가 억수로 아담하다 해야 되나? 그대 발길은 여기까지. 아, 뭔가 운치가 있습니다. 멋있는 거고.
통도사나 송광사도 가면 진짜 관리 엄청 잘한 느낌 들거든. 딱 보경사도 그런 느낌.
오래되고 좀 규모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렇지.
와, 소나무 봐봐. 우와.
대박.
와, 이거는 강릉에 있던 그 소나무 느낌이 좀 난다. 산길이 있는데, 와, 저 산책하면 대박이겠는데?
여기 소나무 산길이란다.
와, 시간만 있으면, 맞지?
아침에 가면 진짜 좋겠다. 새벽에.
그 새벽에 딱 와가지고 조용할 때 사람 없고.
완전 다 한 명도 없어.
안내도를 요새 그림으로 돼 있는 거 보는 거 정말 <laughs> 오랜만인 것 같아. 관음폭포까지는 가기가 엄청 편하다던데? 거의 산책길이라. 갈래 말래?
가보자.
그냥 오픈하.
최진실이다.
야, 90년도에 찍었네, 남부군.
잠룡 폭포에서. 대왕이고.
연산폭포.
이거 적광전, 대웅전 봤지? 그 다음에 요렇게. 요런 거는 하나도 안 봤네.
아까 여기서 못 가게 했잖아. 템플스테이가 아니고 여기는 못 가는 것 같은데?
전시관인데, 전시관이 지금 건립 중이니까.
예정이고.
나중에 한번 더 와야 되지.
연산폭포까지 2.7km. 나무가 완전 자연 생태 그대로 있는 거 안 그렇나? 이렇게 다 이래 산책길이래요. 연산폭포까지 40분 편도. 와, 여보, 이래가 점심 안 먹으면 우리 살 쏙 빠지겠는데?
와, 좋다. 여기 사람들 여름에 놀 수 있나?
계곡 이거 장난 아닌데?
아니, 근데 사람들이 못 놀게 할 것 같은데.
비 많이 왔는갑다. 이 길까지 이거 물 넘치는 거 보면. 와, 봐봐, 여보. 오, 저 봐봐. 와, 이러고 이거 엄청 멋진 거 안 됐나?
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? 와, 좋다.
계곡의 물소리는 항상 들어도 좋은 거 안 됐나? 아, 장관이다, 장관. 아, 와, 이거 밤에 들으면 무섭겠다.
왜?
<laughs> 아니, 물소리 너무 크잖아. 물이 그냥 쏟아지는 것 같다. 여름에 발 담그고 있으면 정말 <laughs> 시원하고 멋지고 뭐 이런 거 다 갖다 붙을 것 같아.
진짜 시원하겠다.
길이 엄청 운치가 있는 거 안 그렇나? 아, 감탄사만 나오네. 이거 멋지지 않나? <laughs> 예, 계곡 옆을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게 엄청 좋은 것 같아. 계곡을 더 많이 느낀다는 느낌? 진짜 비 많이 오면 여기
다 잠기지.
이 길도 잠기겠는데? 자연 폭포다, 완전히. 처음 나온 계단. 여보, 군데군데 바위 봐봐.
저기서 찍어야 되겠다.
상생폭포입니다. 절벽 엄청 멋집니다. 와, 병풍 보는 것 같아요. 관음폭포까지 700m 남았거든? 근데 갔다 올라 하니까 시간이 너무 늦다. 밥 먹고 복귀하는 시간 감안하면 늦다 지금. 다음을 기약해야 된다.
이걸 주모사를 이 새끼들이 잘못하지 했나 봐.
고추장 안 넣는 게 나는 낫더라.
참기름 좀 많이 넣고. 참나물 여기서 더 넣고 비비면 되겠다. 맛있다. 간 잘해놨네.
여보도 배고픈가 봐. 전투적으로 먹는다. 이 된장이 진해가지고 쓸 줄 알았는데 안 그렇다.
집된장이라서 그렇다.
고시해요.
구수하다 이게. 옷이 하다가 뭐야.
아까 여보가 고시해야 됐다. 이래야 12,000이면 싸나 비싸나?
그냥 적당한 것 같은데.
적당한 거 같다고?
솥밥이라서 더 맛있네.
어?
솥밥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.
내가 이 집들 중에서 골랐어요.
솥밥 주는 데는 여기다.
솥밥 주는 데는 거의 없더라고. 오늘 총평이 어때요?
자연도 보고 밥도 맛있고 좋았어요.
억수로 건조하게 이야기했어요.
고마해라 이제.
갈 길이 멀어서 영상 촬영은 이것으로 마치고 집으로 복귀합니다. 다들 알람무복 하시기 바랍니다.